김영훈 고용노동부 장관은 해가 지면 쉬어야 한다는 의학적 기준을 들어 새벽 배송의 필요성에 의문을 던졌다. 그러나 그 논리가 일관되려면 야간에 이뤄지는 응급의료, 치안, 발전소, 방송, 물류, 편의점, 제조업까지 모두 멈춰야 한다. 현실은 그렇지 않다. 우리 사회는 이미 이십사 시간 체계 위에서 돌아가고 있다. 문제의 본질은 야간 노동 그 자체가 아니라 과도한 노동 강도와 불합리한 근무 구조다. 그럼에도 정부는 왜 유독 쿠팡 새벽 배송만 콕 집어 규제 대상으로 삼으려는가? 노동자 건강을 걱정한다면 산업 전반의 야간 근로 기준을 합리적으로 재설계해야지 특정 플랫폼 산업을 희생양처럼 몰아서는 안 된다. 새벽 배송을 멈춘다고 과로가 사라지는 것도 아니다. 더욱이 새벽 배송 금지에 반대하는 국민청원에는 삼만 명이 넘는 국민이 동참했다. 맞벌이 가정, 소상공인, 자영업자에게 새벽 배송은 이미 생활 인프라다. 보호는 규제로, 개선은 현장 대책으로 이루어져야 한다. 편리한 정치 논리로 국민의 일상과 산업을 시험대에 올려서는 안 된다. 공감하시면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세요.